시온 찬양대 그리고 앙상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초대교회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안식일 다음 날을 주일로 삼아서 함께 모여 떡을 떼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왜 안식일 다음 날이었겠습니까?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 다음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 사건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은 교회력 중 가장 중요한 절기 중 하나가 되었고, 그러기 때문에 준비하는 기간 또한 중요했습니다. 주 325년 니케아 종교회의 이후로 교회는 부활절 이전에 주일을 뺀 40일간을 준비 기간인 사순절로 정하고 이 기간에 기도와 단식을 행하는 그런 전통을 지켜왔습니다. 금식하지 않는 주일을 이 40일에서 제외하니까 결국 총 날짜는 46일이 되지요. 사순절 첫날은 계산해 보면 언제나 수요일이 되게 마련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날인 이날 특별한 의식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것은 그 전에 사순절 기간 동안 걸어두었던 가시면류관을 잘 보관해 두었다가 태워서 그 재를 머리에 뿌리거나 이마에 십자 성호를 그리는 그런 의식입니다. 이런 의식을 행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날을 성회, 즉 거룩한 재의 수요일이다, 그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지키는 기간이 하필이면 40일로 정했을까요? 성경을 보면 아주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40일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 그중 이 절기를 정하는 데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것이 예수님의 광야 시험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나신 뒤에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던 바로 그 사건이지요. 따라서 사순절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 예배의 성서 일과에는 언제나 주님의 광야 시험의 본문이 들어있게 된 것입니다. 설 연휴가 끝나가던 지난 수요일이 금년도 사순절이 시작되는 성회 수요일이었고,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이날을 의미 깊게 지키던 교회의 전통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붙들게 됐습니다. 이 말씀에는 세 개의 장면이 연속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던 장면, 또 하나는 40일 동안 광야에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시던 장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장면이 갈릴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마가복음에 기록된 이 기사는 이 세 개의 장면이 연속적으로 아주 빠른 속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같은 장면을 보도하고 있는 마태복음은 이 장면들을 23개 절, 누가복음은 17개 절에 담고 있는데 반해서 마가복음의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읽은 것처럼 불과 7절에 불과합니다. 아주 대조적이지요. 그런데 내용의 길이보다 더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그것은 사용되고 있는 특징적인 단어입니다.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난 뒤의 장면이 3장 16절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3장 21절인데요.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모두가 하늘이 열렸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아노이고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에 비해서 마가복음을 보면 갈라졌다 이런 표현이 사용됩니다. 본문 10절이지요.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이 갈라졌다고 하는 말은 스키조라고 하는 말인데 열렸다는 말 아노이고보다 훨씬 강도가 강한 표현입니다. 근데 이 스키조라고 하는 말이 나중에 또 한 번 마가복음에 등장하는데 15장 38절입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여기서 찢어져 이 단어가 오늘 본문에 갈라졌다 이런 말과 같은 뿌리에서 나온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느낌이 아주 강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보좌인 하늘이 갈라지고 찢어진 겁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온 하늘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로부터 성령께서 예수님 위로 내려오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그 자리를 가득 채웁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 광야입니다. 황량하고 삭막한 그곳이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인해서 생명의 기운으로 가득한 그런 장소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시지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마치 첫 창조의 그 시기에 아담을 지어놓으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다 하시던 그 장면과 분위기가 같아 보입니다. 이 아름다움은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이겠습니까? 당신의 보좌를 스스로 찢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의 그 사랑입니다. 이사야서 43장에서 이사야는 광야에 길이 생기고 사막에는 강물이 흐르는 꿈을 꿉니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역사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43장 19절 20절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지금 이사야가 말씀하고 있는 내 백성, 내가 택한 자가 도대체 누구냐 하는 겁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바로 뒤에 등장하는 말씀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뭐가 보이십니까? 그들이 행한 것은 온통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악하고 죄된 것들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라고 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택한 자라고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위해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이 흐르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은 그냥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값을 치르셔야 됩니다. 그 치르신 값이 당신 스스로 당신의 보좌를 갈라지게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휘장을 찢으시고 당신 스스로 죄된 육신을 입고 이 땅 위에 오시는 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방정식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 방정식이 그 다음 장면에서 또 등장합니다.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여러분, 이 말씀 바로 앞부분에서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그래놓고 곧 이어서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성령이 곧, 성령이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 당신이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방금 사랑한다고, 방금 기뻐한다고 하셨던 그를 곧 광야로 몰아내셨다는 겁니다. 마태나 누가는 성령에 이끌리셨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마가는 에크발로, 강제로 밀어넣으셨다고 하는 아주 과격한 의미를 지닌 단어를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40일씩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라고 그렇게 몰아내셨다는 거예요. 지금 성령께서 몰아내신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리로 몰아내셨습니까? 시험을 받게 하시려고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광야는 어차피 풍요를 탐하는 사탄이 돌아보지 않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광야라고 하는 그 공간, 그 환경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사탄이 지금 훔치고 싶어서 탐을 내는 게 광야라고 하는 환경이 아니고 예수님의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를 이곳으로 몰아내신 이유입니다. 그의 마음에 말씀이 자리를 잡지 못하면 아무리 환경이 광야라 할지라도 사탄의 유혹을 받을 수 있는 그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방정식이에요. 그 사랑 때문에 당신의 보좌를 찢으시고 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고 기뻐하는 이들을 가혹한 시험의 자리로 내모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붙들어야 됩니다. 환경에 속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광야라고 하는 환경은 사탄이 탐낼 것이 없기 때문에 침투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사탄의 시험이 있지 않았습니까? 마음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광야라고 그래도 마음은 광야가 아닐 수 있다. 그게 문제입니다. 거룩한 수도원의 한복판에 살아도 마음이 문제가 되어서 유혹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환경이 광야처럼 보이는 환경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스스로 속기 쉽습니다. 거꾸로 그렇다고 넉넉하고 풍요로운 환경이라고 그래서 마음 놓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선악과 따먹는 죄는 어디서 저질러졌습니까? 에덴 동산 아닙니까? 그곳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아쉬울 것 없는 지상 낙원 아닙니까? 그런데 그곳에서도 무엇을 더 바라는 탐욕이 마음에 있었던 겁니다. 음식이 없어서 굶주리면 결국에는 굶어 죽게 되지요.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나 거꾸로 음식이 너무 많이 넘쳐나는데 그걸 너무 많이 먹어도 사람은 건강을 해치고 죽어가게 되는 겁니다. 결국 각자의 욕망을 필요한 만큼으로 줄이는 일이 필요하게 되지요. 그것이 행복한 삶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비단 음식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권력이나 명예나 재물이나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점 때문에 지금 우리는 속고 살고 있는 겁니다. 높은 경제 성장으로 국민 소득이 더 높아지면 행복이 찾아오게 될 거다. 그런 환상입니다. 그 환상이 우리들로 하여금 미친 듯이 경쟁의 속도를 높여가도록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어떤 조건이 갖추어진 환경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리겠습니까? 다시 급하게 장면이 바뀌어서 무대가 갈릴리가 됐습니다. 광야가 척박한 곳이듯 갈릴리도 역시 세계의 변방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아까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문제다 말씀드렸지요. 그러므로 문제는 언제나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의 시험이 들지 않아야 그곳이 광야이든 그곳이 기름진 들판이든 비로소 우리는 넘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우리 마음의 시험이 들지 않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마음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가 그 마음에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려면 무엇가 필요하겠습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만나셨을 때입니다. 마태와 누가는 그 장면을 보도하면서 예수님께서 시험을 만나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셨다 하는 그 모습을 감동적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한다고 하는 게 뭡니까? 돌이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가치관을 붙들고 살았던 그 삶의 자리에서 돌이켜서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말씀 보세요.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 베드로에게만 그렇습니까? 지금 우리도 다르지 않은 걸 아셔야 됩니다. 사탄은 여전히 우리들의 마음을 밀을 까부르듯 흔들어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여전히 우리 앞에 있는 시험입니다. 이 무서운 시험 앞에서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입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내 말에 거한다고 하는 것은 말씀을 집으로 삼고 산다는 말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집으로 삼고 살아가면 무섭고도 두려운 세상 속에서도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아픔을 안고 사랑하는 우리를 광야로 몰아내십니다. 사순절을 지키던 교회의 전통 중 하나가 금식입니다. 그렇게 금식해서 남긴 돈으로 헐벗고 가난한 이들을 도왔습니다. 이것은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구체적인 훈련 방법이었습니다. 요즘은 때로 자기가 제일 즐기는 어느 한 가지를 사순절 기간 동안 금하겠다, 이렇게 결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권장할 만한 방법이 되겠지요.
무엇을 어떻게 하든 자기 나름대로 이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낼 방법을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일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맡기고 다스리심을 경험하는 신령한 은혜의 절기가 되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시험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자유를 구체적으로 누리는 신령한 절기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신령하고 은혜로운 절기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저희 자신을 말씀 앞에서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너무나도 연약하고 힘이 없어 유혹 앞에 내던져진 채 살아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날 주님의 살과 피를 허락하시는 그 사랑 앞에서 아픔의 자리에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럴수록 더욱 생명의 말씀 붙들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